여러분 반갑습니다. 금융하면 정석, 금융의 정석 김정석입니다. 지금 화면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 대부분은 경영 경제학 전공자가 아니실 겁니다. 저 역시 기계설계공학과 출신으로서 지금 현재 금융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한 일이죠. 제가 처음 금융을 접하고 금융기관에서 일을 하면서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뭐 자격증을 공부할 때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여러분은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 겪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공부하면서 쌓았던 그런 노하우 여러분들에게 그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네, 바로 씨엘입니다. C, Customize, 즉 합격에 최적화되었습니다. 금융 현장에서의 많은 경험들, 다년간 오프라인 수업을 통한 수강생분들과의 소통, 이 모든 것을 바탕으로 자격시험 합격에 맞춰서 내용을 전달하고 개념을 제대로 이해시켜 드립니다. 백 점 만점을 위한 강의가 아닌 쉽고 빠른 팔십 점 합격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L, 라이브, 살아있는 강의. 다른 학원에 나이 드신 분들의 정적이고 기계적으로 줄만 치는 그런 강의가 아닌 귀에 쏙쏙 들어오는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강의, 그 속에서 열정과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강의입니다. 몰라서 못 들었지 한번 빠지면 헤어나올 수 없습니다. 이제 너무 많아서 셀 수 없는 합격 수기가 증명하고 있습니다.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실수를 반복시킨다면 그건 강사인 제 책임이죠. 만약 제 강의를 듣고 이 회 연속 불합격하신다면 수강료 환불해 드리겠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특허받은 교재로 쉽고 빠르게 합격합시다. 그럼 이만 줄일까요? 저는 본 강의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